오늘은 이제 일요일인데요. 내일부터 저 기말고사 기간에 돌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일 기말고사 대비할 겸 스터디 두 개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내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팀 번역이 또 있어요, 이번에. 그래서 그 팀 번역을 동기들이랑 대충 다 끝 마쳤고 오늘 마지막 검토를 하기 위해서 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터디 하나 하고 회의하고 밥 먹고 또 스터디하고 그러고 밤 늦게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거 옆머리를 말아보겠다고 도전을 해봤는데 정말 어렵고 살짝 망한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써있구나, 밑에.
아,
本日参加国の経済団体が
オールジャパンで推進していこうとする産官学民のプラットフォームです。
아, 온라인 듣긴 했는데 잠깐만, 나 이거 찾지. Let's go!
수요일인지 목요일인지 삼십삼 도?
아!
어떡해.
死ぬ。
심해.
もう死んじゃった。見たいっていう話になったので、
사실 이번에 우리가 번역한 거는
문장이 너무 길어갖고 내가 뺀 이유는 문장이 길어서 뺀 거였거든?
길어서 뺀 거구나. 아님으로
뭐 친절하게 설명을 해줄지 아니면 어쨌든 이 당시에는 이렇게 안 불렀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대로 뭐 오 조약 뭐 칠 조약으로 한 다음에 밑에 두 시에 시작했는데 여섯 시죠?
맞아, 여기는
日本の文化財保護の先進地であるとともに、産業 그리고 어 칸이 붙- 붙으면 산교관, 산교관,
산교 산교강 산교강 이렇게 돼? 그러면 세후강 이렇게 돼?
어 세후관, 세후관.
미쳤다 미쳤어.
그래서 내가 막 음식 집어서 교환 걸잖아?
호랑이도 제 말하면
혜수의 뽀로 虜になっちゃった。 맛있겠다.
맛있어 이거.
맛있겠다.
어 맞아.
히히.
잘하네.
히히. 할게요. 참석해주신 여러분, 일본 총리 세계를 분단과 대립이 아닌 협조의 길로 이끌기 위해 아시아 각국을 포함해
アジア諸国を含む、いわゆるグローバルサウスと呼ばれる国々との。
저는 내일 순차 통역 시험이 있어서 그 시험 대비를 좀 하려고 동기 언니 집에서 스터디를 하다가 방금 막 들어왔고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 좀 늦긴 했는데 제가 내일 고사성어 시험도 같이 보거든요. 일본 고사성어. 그래서 그 고사성어를 좀 더 외워야 되고 내일 사용할 스터디 자료도 아직 다 못 만들었기 때문에 고사성어 암기랑 스터디 자료 작성이랑 이렇게 두 개를 전부 끝내야 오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까지는 끝내는 게 목표긴 한데 그때까지 끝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통역이란 게 잠이 부족하면 머리가 잘 안 돌아가서 말이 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통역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오늘 잠을 좀 푹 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네요. 게다가 지금 딱 이 시험 보는 주에 그 팀 번역 과제가 있어가지고 이 팀 번역 과제를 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서 스케줄 관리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도 낮에 계속 동기들이랑 한 네 시간? 네 시간은 회의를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회의가 다 끝나지 않아서 화요일에 또 다시 모여서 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험 주간은 시험도 봐야 되고 조별 과제도 끝내야 되고 굉장히 바쁜 나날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얼른 시험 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오바다. 지금 다 끝났어요. 밖에 해도 떴답니다. 큰일 났다. 진짜 빨리 얼른 자야겠어요. 오늘 아침 열한 시에 시험인데 진짜 적어도 두 시간 전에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위험하다 하는 <laughs> 마지노선입니다. 이제 일어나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아침부터 집 근처에서 또 공사를 하고 있네요. 언제 끝낼런지 참. 저는 오늘 학교 갈 준비를 다 끝마쳤고요. 이번 주는 거의 안경으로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조금 일찍 나가서 학교 조금 일찍 도착해서 고사성어 한 번 더 외우고 오늘 첫 번째 시험 보고 오려고 합니다. 머리가 잘 돌아갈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하고 오겠습니다.
やぶを叩いて蛇を出す。 아, つついてだ。やぶをつついて蛇を出す。 아, 피곤해. <laughs> 피곤해서 미치겠다. 떨린다, 떨려.
아,
화이팅! <laughs> 귀엽다. 꼬마 통역사 화이팅.
어, 뭐야, 여기 저 초가였어?
잘 그렸죠?
잘한다, 잘해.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아, 시험 하나 끝나니까 기분이 좋아.
아, 순차, 한일 순차고가 끝나면
갑니다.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소식에 미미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종합병원은 그것은 다른 여러 가지 과가 모여있는 병원이라는 뜻 아니야?
아, 종합병원인데 백 개 이상의 병상을 갖춰야 돼서.
각 의대와 병원의 이른바 비상대책위원회가
始まりだと訴えています。訴えました。しかし
아, 왜? <laughs> Why?
저는 스터디하고 밥 먹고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막 엄청 졸린 건 아닌데 제가 약간 잠이 부족하면 좀 컨디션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서 이따 시험 공부랑 과제를 좀 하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잠을 조금 자두려고 누웠습니다. 한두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내일 시험 공부 조금 하고 그리고 내일까지 내야 될 레포트 있어서 그 레포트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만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헐, 잠깐 잘라고 했는데 깜깜해질 때까지 자버렸어. 괜찮습니다. 뭐 지금부터 하면 되기 때문에.
国会議員に支給される調査研究広報滞在費の使い道の公開などについて、次のように述べました。
저는 방금 쉐도잉 제출을 끝내고 왔고요. 오늘 그 쉐도잉을 항상 제출하는 순차 통역 수업이 일 학기 종강을 맞이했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 제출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매일 제출을 했던 쉐도잉 제출은 끝이 났고요. 이제 저는 내일 제출해야 되는 보고서가 있어서 그거 레포트를 쓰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코코볼 먹고 레포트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여섯 시에 잡니다. 그래도 시험이 오늘 딱 하나밖에 없고 한 시부터 시작이라 잠을 좀 자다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저는 일어나서 준비를 다 마쳤고요. 오늘은 시험 하나 보고 스터디하고 그리고 팀플 회의 동기들이랑 하고 저 혼자 카페에서 공부를 좀 하다가 올 것 같은데 나가야 되는 마지노선이 됐기 때문에 후딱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거 알아?
응, 도란맨. 와, 나 내일.
아, 누나 왼손잡이야?
어.
아,
근데 글씨는 오른손으로 써.
음.
맛있다.
응, 응, 응.
저는 밥을 먹고 스터디를 하러 학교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 레전드 진짜 너무 더워. 스터디룸이 있어야 할 텐데 없으면 또 이 땡볕 아래에서 공부할 곳을 찾아 헤매야 된답니다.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나 몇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뭐라고? 하지만 사전적 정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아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역시 국민이 포함이 될까?
아, 근데 국민이랑 신민은 사실.
응, 배불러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아, 볼까?
나 지금 좀 배고픈데.
난 출출해.
살짝 출출해.
찌찌빵.
밀가루 반죽빵.
부산에선 그래? 진짜로 그래?
어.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그래?
거짓말을 이렇게.
대전은 뻥찌찌야.
단조로워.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들으셨나요?
<laughs> 아닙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 시민 여러분, 들고 일어날 때입니다.
아닙니다.
퇴근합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 번역시험 한 개가 있습니다. 근데 교수님이 온라인으로 보는 거 어떻냐고 하셔서 오늘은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열한 시부터 번역시험을 볼 예정이고요. 번역시험에서 이제 단어 시험도 보는데 이제 그동안 봤었던 단어 시험 중에서 뽑아서 내시는 거거든요. 오늘 한 번 더 복습할 겸 조금 일찍 일어나서 단어를 외웠고 내일은 일한, 아니다, 한일, 한일 순차 통역 시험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동기 언니랑 스터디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험 대비할 겸. 아, 그 스터디 전에 하나 더 있다. 그래서 오늘은 계속 집에 있을 거고 온라인으로 한일 번역 시험 보고 스터디 하나 하고 어, 복습 및 개인 공부 좀 하고 스터디 두 번째 거 하고 오늘 하루를 마칠 것 같습니다. 저는 번역 시험 끝내고 조금 휴식을 취하다가 어제 밤부터 사실 짜파게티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밤에 끓여 먹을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참고 그냥 잤는데 오늘 아무래도 먹어야겠어서 방금 편의점에 가서 하나 사왔습니다. 시험은 솔직히 잘 본 것 같진 않고요. <laughs> 결과는 썩 만족스럽지 않지만 다음에 더 잘 보겠다는 마음으로 일단 짜파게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의도한 건 아닌데 계란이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Hi! 아, 너는 일본어라 괜찮았을라? 아, 나 너무 어려웠어, 번역 시험.
수영?
어.
아니, 나 진짜, 진짜 큰일이야, 나.
의대 교수들과 의협이 휴진을 준비하는 가운데.
저는 오늘 저희 집에서 동기 언니랑 스터디를 하기로 해서 이렇게 청소랑 설거지랑 다 끝을 냈고 지금 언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 언니랑 한 열두 시까지 계속 내일 있을 한일 통역 시험 대비를 위한 스터디를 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어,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이야. 암호를 대시오. 들어오세요.
총통 권한을 제한하려 시도하고 있고, 이에 따라 입법원 안에서 여야 의원들이.
저는 준비를 다 마쳤고 오늘은 종강 디데이 원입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계속 했었던 그 팀 번역, 팀플 과제가 기말고사 대체로 들어가는 거여서 오늘 수업 하나는 시험을 안 보고 그냥 발표하는 그런 형식이 될 것 같고, 이제 스터디 공강 시간에 한 다음에 한일 순차 통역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떨리는 상황이고요. 오늘 발표도 통역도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일, 이, 삼, 사.
방어망 구축을 앞당기는 등 우리 자체적인 안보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하는 일이 시급해졌습니다.
또 잘 해줬는데 나는 여기서 스소노 히로게루를 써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신냉전 구도가 고착화될 우려가 커집니다.
뭐야?
시험 끝!
딱 거기 서봐, 서봐.
시험 끝! 잘 보여, 잘 보여.
여, 여덟, 여덟.
심쿵한다.
그래도 맞네, 뭐야?
괜찮아요. 잘 말아봐라.
많이 드세요.
아기가 울지도 않고 술을 잘 따르네요. 자,
아직 다 안 끝났지만 <laughs> 기분이나 냅시다.
오늘은 드디어 종강날이고 저는 이제 마지막 시험을 보러 학교로 갑니다. 시험 보고 나서 동기들이랑 낮부터 이제 <laughs> 회식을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안경 벗고 화장을 해봤고요. 오늘 시험 아홉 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딸기가 너.
너 거 아니야?
딸기 공주 거.
아. 우와.
잘하네.
제법이네.
한두 번 먹어본 솜씨가 아니야.
음, 뭐가 이렇게 터지는 거야, 근데?
크림.
와, 맛있겠다.
이거 뭔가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
너무 배고파.
저 드디어 종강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험 하나를 보고 동기들이랑 카페 갔다가 점심 먹고 수다 좀 떨다가 방금 막 집에 도착을 했고요. 원래 오늘 동기들이랑 회식도 할 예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시험이 너무 일찍 끝났고 아침부터 여는 술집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점심만 먹고 해산했습니다. 근데 이따 저녁에 여기 자취하는 동기랑 같이 저녁을 먹을 것 같아서 저녁에 잠깐 다시 나가볼 것 같고요. 저는 그 전에 교수님께 메일 답장 보낼 게 있어서 그거 하나를 빨리 쓰고 잠깐만 눈 붙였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치즈 다 먹어줘야 돼.
너무 좋아.
대박.